심현섭 결혼식 확정. 이제는 진짜 사랑꾼의 모습으로 찾아온다. 개그맨 심현섭, 그가 결혼식을 확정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누구나 예상했던 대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의 사랑하는 사람, 정영림과의 결혼식이죠. 하지만 이 결혼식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순간을 넘어서 대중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닌 행사입니다. 드디어 사월. 심현섭은 최근 자신이 결혼식을 할 날짜를 확정했다고 전하며 오는 사월 서울의 모처에서 결혼식을 진행하는 것이 맞다라고 밝혔습니다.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그의 마음도 더욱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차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 결혼식은 그에게 그리고 그의 팬들에게도 너무나 특별한 날이 될 것입니다. 왜냐고요? 그가 그동안 공개한 러브스토리와 그 과정을 지켜본 많은 팬들은 심현섭의 결혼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고 있기 때문이죠. 심현섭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러브스토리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티비조선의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심현섭은 열한 살 연하의 정영림과의 만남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해 삼월부터 교제를 시작했으며 그들의 사랑은 그 자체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죠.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 그 이후 방송을 통해 그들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함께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커플을 응원했으며 그들의 러브스토리는 드라마처럼 아름다운 전개를 맞이했죠. 심현섭은 특히 방송에서 결혼 허락을 받는 모습까지 공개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이런 공개적인 사랑 고백은 정말 드문 일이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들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팬들에게는 그 자체로 큰 감동을 안겨주었죠. 결혼식 준비, 이제부터 진짜 시작. 결혼식 날짜가 확정되면서 심현섭은 사실 지금까지는 그렇게 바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기사가 나가니까 준비가 바빠질 것 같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결혼식 준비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팬들과의 소통도 점점 더 많아질 예정입니다. 심현섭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결혼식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 과정도 방송을 통해 함께 나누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촬영한 분량이 남아있다며 그 프로그램에서 결혼 준비 과정도 보여줄 계획임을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심현섭의 결혼 준비 과정을 티비로 함께 지켜볼 수 있게 되며 그와 그의 사랑하는 사람 정영림의 결혼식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거워질 것입니다. 심현섭은 결혼식에 대한 또 다른 고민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결혼식 하객을 천 명까지 초대할 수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오셔서 밥을 못 먹고 갈까봐 걱정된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팬들에게는 너무 감사하지만 다가가면 안 되겠다는 마음을 전하며 아빠의 마음으로 자녀들을 위한 배려와 조심스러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 부분에서 그의 진지한 마음이 잘 느껴졌죠. 대중과의 소통에서 보이는 성숙함과 마음의 깊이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의 이 이야기는 많은 팬들에게 단순한 결혼 소식을 넘어서 심현섭이라는 인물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늘 유머와 웃음을 선사하는 개그맨이지만 결혼식에 대한 진지한 마음을 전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결혼식은 시작일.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결혼이라는 큰 사건을 맞이하면서 두 사람은 각자의 삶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의 결혼식을 통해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심현섭은 이 결혼식을 기점으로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모습을 팬들에게 선보이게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히 방송이나 기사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팬들은 이들의 결혼식을 지켜보며 그들의 인생 여정에서 또 다른 큰 이야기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결혼식을 통해 새롭게 쓰여질 이야기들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심현섭의 결혼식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삶의 전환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결혼식을 맞아 방송에서의 변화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공개된 결혼 준비 과정이 방송되는 동안 심현섭은 결혼 후에도 방송 활동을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의 결혼식은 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그 변화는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는 결혼을 기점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이고 팬들은 이를 통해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결혼식의 의미, 그 이상의 것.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식은 그저 두 사람의 결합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그들의 삶을 지켜봐 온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제 그들의 사랑이 결혼이라는 형태로 구체화되었을 때 팬들은 그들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마음을 더욱 강하게 느낄 것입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지 한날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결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결혼식은 모든 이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결혼식을 기다리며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식은 이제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두 사람의 특별한 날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들의 결혼식을 기다리며 이들이 만들어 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혼식 이후 두 사람의 이야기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그들의 새로운 여정에 대한 이야기는 또 어떤 감동을 줄까요? 모든 궁금증은 결혼식 날 그들이 공개할 때 드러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도 이제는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결혼식의 준비가 한창인 심현섭과 정영림. 그들의 결혼식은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날이 될 것입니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